파괴 조각이 빠져나가고 뒤늦게 정신을 차렸을 때 우려와는 달리 파괴신은 강림하지 않은 듯했고 찬란한 빛기둥 속에는 카린이 있었다. 그리고 모든 조각을 품은 그녀의 곁에는 지금껏 느껴본 적 없는 힘을 지닌 그들이 있었다.
오, 네가 이 난장판의 최종 승리자인 거야? 그래, 그 정도는 돼야 나와 싸울 자격이 있지.
비켜라! 그녀를 구해야 한단 말이다. 당장!
아, 생각보다 완전 형편없잖아. 괜히 기대했네. 약한 놈한테는 관심 없어. 그러니 이만 꺼져. 후, 방해꾼들은 다 정리된 것 같고. 아, 우리 힘은 어떻게 되찾아?
저들이 만든 힘을 이동시키는 장치와 생명력을 쓸 거야. 일단 12개의 파괴의 조각만으로 우리의 힘의 원천인 천상의 구슬을 복원하고 신화시대의 힘을 되찾는 거지.
잠깐! 어쩔 수 없이 파괴의 힘을 구슬에 담은 거였잖아. 그걸 꺼내면 파괴신 그놈이 나타날 거 아니야. 그거랑은 싸우기 싫다고.
천상의 구슬에서 현신을 경험한 무녀로 그릇을 바꾸는 것뿐이야. 네가 생각하는 일은 없을 테니 걱정하지 마, 멍청아.
잡담은 거기까지다. 이제 천상의 구슬을 복원하지. 거기 흑마법사 벨리카라고 했나? 약속대로 장치를 가동해라. 드디어 되찾았구나. 먼 옛날 신화시대 때 파괴신을 봉인하기 위해 잃어야 했던 천상의 힘을.
고귀하신 천상이여, 축하드립니다. 목표를 이루셨군요. 자, 그럼 이제 나도 내 몫을 챙겨볼까? 에반,
무녀가 깨어났잖아. 흑마법사 나부랭이, 너 지금 뭔 짓을 한 거야?
내 안에 이 힘은
지상의 무녀가 어떻게 우리의 천상의 힘을 다룰 수 있는 거지? 흐릿하게 보이지 않던 그 불길한 예지가 이거였나?
천상의 힘이여, 세계의 빛을 밝힐 축복을 내려주소서.
한 조각의 틈새로 우리의 천상의 힘이 세계로 퍼져버렸다고?
이게 뭐야? 난 그저 힘을 조금만 가져가려고 한 건데 어째서 이런 일이 벌어진 거지?
네 헛짓거리 때문에 무슨 일이 벌어진 건지는 알려나? 하찮은 지상인 주제에 너 아주 겁대가리가 없구나.
아니야. 난 네 힘을 연구해보고 싶어서 그저 표본을 얻으려던 것뿐이라고. 이렇게 하려던 게.
그래, 그래. 호기심은 언제나 위험을 부르지. 자, 그럼 사고를 쳤으니 그에 따른 벌을 받으라고.
천상인, 어째서 너희가 이곳에 나타난 거지? 게다가 파괴의 조각에서 나와 내게 깃든 이 힘의 정체는 뭐냐?
어허, 벌써 우리의 힘을 쓰는 놈이 있네? 그러고 보니 그 날개 재밌군. 너 가이아에 남기로 한 녀석들의 후손이구나.
후손이라고? 대체 무슨 말을 하는 거지?
궁금해? 알고 싶으면 날 즐겁게 해보라고. 뭐야, 겨우 이것밖에 안 되는 거야? 하, 재미도 없으니 슬슬 끝내야겠어.
구슬에서 빠져나간 힘이 장막을 찍고 천상에도 퍼졌다. 놈들도 힘의 영향을 받았겠지. 상황이 좋지 않아. 더는 낭비할 시간이 없다.
그래, 봉인해두었던 그 자식들의 기운이 아주 생생하게 느껴져. 하, 이것도 한동안은 골치 아프게 생겼네.
목표는 달성했으니 돌아가자고. 어차피 흩어진 힘은 마지막 조각만 찾으면 모이게 될 테니까.
먼 옛날 가이아와 천상은 하나의 협정을 맺었지. 무슨 일이 있어도 파괴의 조각을 모으지 않겠다고 말이야. 하지만 너희는 이를 어기고 또다시 두 세계의 멸망을 초래하려 했다. 그러니 협정에 따라 무녀와 파괴의 조각은 우리가 가져가겠다.
모든 것을 희생한 결과가 고작 이런 것일 수는 없다. 말해라. 카린과 파괴의 조각으로 무슨 짓을 하려는 거냐?
<laughs> 패배자 여러분, 두 세계를 막는 장막도 사라졌으니 궁금하고 분하다면 쫓아와 보라고, 우리들이 있는 천상으로.
그렇게 우리의 세계를 뒤흔들었던 파괴의 조각은 사라졌다. 공동의 적이었던 다크나이츠와 델론즈는 모습을 감췄고 예상치 못한 결말에 우린 서로에게 겨눴던 검을 거뒀다.
에반과 카린이 사라진 에반 원정대는 잠시 테라 왕국에 모인 뒤 각자의 삶으로 돌아갔다. 하지만 여전히 일부는 사라진 에반을 찾기 위해 또다시 대륙을 떠돌기 시작했다. 테오는 나이트 크로우의 활동을 멈추고 타카를 가르치며 오를리와 함께 천상의 계단에 은거했다. 침묵의 광산으로 돌아간 아일린은 오빠인 칼 헤론과 함께 여명의 용병단을 통솔했다. 그리고 이따금 화염의 사막으로 향해 레이첼과 함께 아그니 플레임의 묘를 찾았다. 제이브는 수호신이 사라진 용의 유적지에 머물며 몬스터들로부터 인간들을 지켰다. 영지로 돌아간 스파이크는 정령들뿐만 아니라 인간들에게도 어진 통치를 시작했다. 크리스는 성십자단의 아킬라에게 지옥의 통치를 맡긴 채 종적을 감췄다. 바네사는 흑마법 연구탑에 남아 천상의 힘을 연구하며 사라진 델론즈의 흔적을 쫓았다. 그렇게 모든 혼란은 잠시 사그라들고 잠깐의 평화가 찾아오는 듯했다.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양 대륙에는 이유 불명의 수많은 천재지변이 일어나기 시작한다. 이에 은거하던 오를리는 흑마법 연구탑으로 향했고 곧 모두에게 한 통의 편지가 도착하기 시작한다.
그로부터 얼마나 많은 시간이 흘렀는지 모른다. 정신을 차렸을 때 주위의 모든 것이 낯설었다. 내가 누구인지, 나는 무얼 하고 있었는지, 나의 기억은 모두 흩어져 사라지고 없었다. 하지만 유일하게 남아있는 기억의 조각을 따라 긴 시간 동안 끝이 보이지 않는 새까만 구름 위를 정처 없이 돌아다녔다. 구하고 싶습니다. 설령 제 모든 것을 잃는다고 해도. 그것은 모든 것을 잃어버린 나를 움직이는 유일한 원동력이었다. 하지만 무엇을 구하려 했는지, 누구를 향한 말인지조차 기억나지 않았다. 그저 하나뿐인 목표가 분명해질 때를 소망하며 그것을 찾아다닐 뿐.
또 청승맞게 여기에 있네. 하여튼 기껏 살려줬더니 맨날 당장이라도 죽을 것 같이 굴고. 표정이 조금 변했네.
또 당신인가?
드디어 정신을 좀 차렸구나. 그래, 네가 왜 여기에 있는지 알겠어. <laughs> 아직 기억은 제대로 돌아오지 않은 모양인데, 그래도 눈빛을 보니 뭔가 느낀 건 있나 봐.
당신이 알 필요는 없지.
쌀쌀맞긴. 목숨을 구해준 은인한테 그러면 안 되지. 게다가 난 너에 대해 알고 있는 유일한 사람인데 말이야.
뭐라고?
멍청하게 서 있는 꼴을 보는 것도 이제 지겨우니 힌트 하나 줄게. 너에겐 반드시 찾아내야 할 사람이 있어. 원래부터 그게 네 목표였지. 그걸 위해 넌 모험을 했고 지금 여기에 왔어.
찾아내야 할 사람.
딱히 의심이 없는 걸 보니 이 정도는 깨달았구나.
그래서 하고 싶은 말이 뭐지?
<laughs> 이번 모험은 더 고통스러울 거야. 물론 쉽지도 않을 거고 네가 사랑했던 동료들은 이제 아무도 없으니까.
사랑했던 동료들?
그래, 이제부터 홀로 외로운 싸움을 시작하는 거야.
점점 더 깊어져가는 역경 속에서 목표를 향해 발버둥 치는 것. 그게 네가 짊어져야 할 가혹한 운명이야. 가여운 소년.
상관없다.
뭐?
모든 것을 잃고 온갖 고통이 날 덮쳐도 유일한 목표만은 잃지 않아. 내가 찾아야 할 사람이 그 누구든 난 반드시 구해낼 테니까.
아무것도 기억하지 못하는 주제에 자신감만 넘치는구나. 그렇다면 좋아. 이곳으로 가도록 해. 이곳에 가면 네 기억의 실마리를 잡을 수 있을 거야.
넌 정체가 뭐지?
벌써 알면 재미없잖아. 스스로 알아내보라고. 내 정체도 너의 목적도. 좋아. 이제 준비는 거의 끝나가는 것 같으니 난 슬슬 한 발짝 물러서서 실타래가 어떻게 풀리는지 봐야겠어.